근데 얘는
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야. 난 감독이고.
베개 날아가고 막 목 조르고 막.
그럼 바로 집에 가지.
그래 참 성시경 씨가 옆에서 그 대사를 했잖아.
음.
음. 너무 달콤하다. 너무 달콤하다. 너 진짜 목소리가 진짜 좋다.
근데 실제로는 실제 평소에는 그렇게 달콤하지 않죠, 사람이.
뭐 달콤할 때도 있고 안 달콤할 때도 있고.
돈 벌려고, 돈 벌려고 그러는 거예요.
정말
나 혼자는 안 죽어. 서로 까요?
예, 아니, 아니, 아니. 예.
어, 충분히 쓴, 쓴맛도 있을 거야, 저 사람의 어딘가에는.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.
아, 되게 다정해요.
음. 그렇죠.
어, 진짜 목소리 좋다.
왜 그래 새삼스럽게.
아니, 너를 안 보고 목소리만 들으니까 너무 좋아. <laughs> 옆에서 내 여기 귀에서 바로 얘, 소리가 들리니까
어, 어.
음.
너무 마음이 그래. 좋다, 얘.
한번.
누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배우고 난 가수야.